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호소 많은 부모 쉽게 모시기입니다. 호소가 많은 부모. 글쎄요, 좀 말이 익숙하진 않으실 텐데요. 사실 이런 경우 굉장히 흔하거든요. 네, 부모가 아, 부모만 이제 달랑 두 분이 살거나 아니면은 한 분이 이제 먼저 돌아가시고, 아, 보통은 이제 어머니가 혼자 홀로 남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뭐 이렇게 홀로 삽니다. 아, 그럴 때 이제 자식들한테 계속 호소를 하는 거죠. 네, 그 호소하는 내용은 뭐겠어요? 뭐 제일 흔한 내용은 아프답니다. 뭐 아프다, 여기 아프다, 저기 아프다, 또는 어떤 병이 있다, 이런 걸 호소를 하죠. 아, 두 번째는 이제 만약에 같이 산다 그러면은 뭐 남편에 대해서, 부인이면은 남편 또는 <laughs> 아버지면은 엄마에 대해서 자식들한테 막 호소를 합니다. 뭐를 어떻게 했고 뭐를 어떻게 했고 이렇게 호소를 하죠. 또는 아, 나한테 전화를 해서 다른 형제 욕을 하는 거죠. 뭐를 섭섭하게 했고 뭐를 섭섭하게 했고 이렇게 또 호소를 합니다. 또는 돈이 없다 이렇게 또 호소를 하죠. 호소가 많은 부모입니다. 이렇게 호소가 많은 부모를 모신다는 게 정말 스트레스입니다. 그 첫째 이유는요, 내가 잘 모시지 못한다는 죄의식이 생기거든요. 자식 입장에서는. 근데 죄의식이 머릿속에 있으면 그게 스트레스죠. 또는 이런 스트레스도 있어요. 하, 누가 친척이나 아니면 이웃이 내가 잘 모시지 못한다, 불효자다, 네, 이런 또 비난을 받게 되지 않을까, 이런 또 스트레스가 있죠. 아, 또 실질적으로는요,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 내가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들이는 것 자체가 사실은 나한테는 부담이 되죠. 이것도 스트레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가 달라지는 게 없어요. 이게 끝나지가 않아요. 이게 끝나지 않고 또 심지어는 악화도 돼요. 더 심하게 호소를 하고 또 원망도 하고 이러면 또 스트레스가 되겠죠. 아, 혹시라도 내가 조금이라도 잘못 뭐 이렇게 거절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거절하고 나서는 또 그게 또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다시 또 죄의식을 느끼거든요. 이것도 스트레스입니다. 그래서 이게 호소가 많은 부모를 어떻게 잘 모셔야 되느냐, 이게 이제 스트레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노력을 하다가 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같이 좀 살자. 네. 아니면은 그렇게 아프시니 혼자서는 도저히 안 되겠으니, 아, 요새 이제 실버타운이나 이런 데가 좋으니 글로 가시자. 그런데 도통 이 의견에는 따르질 않으세요. 그러니까 또 좌절감이 느껴지죠. 그래서 또 <laughs> 스트레스입니다.
부모가요, 왜 이렇게 호소가 많을까요? 왜, 물론 뭐 아프긴 해요. 뭐 문제가 있긴 한데 왜 나한테 이렇게 호소가 많을까요? 네, 여기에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진짜 이유가 뭐냐면은요, 의존입니다. 의존. 의존. 나한테 의존하기 때문에 예, 이 호소가 점점 많아지는 거거든요. 이게 참 특별해요. 나한테 얘기할 때는 호소가 많은 표정을 합니다. 네, 이게 이제 재밌는 현상이 있는데요. 친구들이, 부모들 친구들이 같이 있어요. 그러다가 나한테 전화가 오자, 오잖아요. 그럼 즐겁게 놀다가 이게 이 저기 쉽게 말하면 죽는 소리를 해요. 아픈 <laughs> 소리를 해요. 네, 그리고 딱 끊고 나면은 또 원래대로 돌아가거든요. 네, 또 다른 자식들한테는 안 그래요. 유독 나한테만 그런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는 호소가 많은 부모의 대부분은요, 관계병입니다. 부모와 나와의 관계병이죠. 그러니까 부모가 그래서 그렇다기보다는 나하고의, 내가 그래서 이게 이제 지속되는 거거든요. 부모가 나한테 의존하는 게 지속되는, 지속되는 거죠. 그래서 점점 점점 어떻게 되냐면은요, 이렇게 의존하면 어떻게 돼요? 아이들이 부모한테 의존하면은 어린애 같잖아요. 그 똑같습니다. 부모가 이제 거꾸로 자식한테 의존하잖아요. 그럼 부모가 어린애 같이 돼요. 그러니까 조금만 해도 토라지고, 조금만 해도 섭섭하고 삐지고 뭐라 그러고, 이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이런다면은 이거는 의존하기 관계의 병입니다. 이 호소 많은 부모 어떻게 하면 쉽게 모실 수 있을까요? 네, 그 방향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 호소한다는 것은 병원에 누워 있는 상태가 아니거든요. 병원에 누워 있으면 호소도 못해요. 말도 못하죠. <laughs> 그런 상태가 아니거든요. 호소가 많다는 것은 그래도 네, 얼마든지 독립적으로 아, 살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 우리 자식들이 같이 살자고 해도 거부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또는 뭐 실버타운에 가, 아, 가서 좀 도움을 받아라 그래도 거부할 수 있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는 독립적으로 살 수 있는 분이 나한테 의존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그 방향은 뭐냐? 다시 스스로 서게, 아, 또는 독립적으로 살 수 있게 하는 이제 그게 이제 쉽게 모시기입니다. 자, 어떻게 하겠어요? 첫 번째는 이 호소에 대해서, 또 호소는 다른 말로 하면은 이제 문제겠죠. 문제에 대해서는 최소 반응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부모가 뭐라고 하잖아요. 뭐라고 뭐라고 하면은 듣고서 아, 그래, 그러세요? 아, 네, 그렇군요. 그리고 끝. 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마음이 조려하고 힘들어하고 뭐, 어, 짜증내고 이렇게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두 번째, 그, 그게 문제가 아니고 호소라는 거죠. 호소는 의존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문제로 보지 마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지 마세요. 그냥 들어만 주면 되는 거거든요. 네, 듣고서 동의해주고 끝. 아, 그렇게 아프시군요. 뭐 어떻게 해, 어떻게 해결할 줄 말라는 거죠. 네.
아, 세 번째가 구체적으로 요구가 있을 때가 있어요. 대부분의 호소는 요구가 아니에요. 근데 그 호소를 갖다가 요구로 받아들이면은 이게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죠. 자꾸 악순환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호소는 그냥 듣기만 하시고 해결해 주지 마시고, 근데 요구가 있어요. 구체적으로 뭐를 해달라, 뭐 돈을 얼마 더 달라, 아, 이럴 때는 심각하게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둘, 둘 중에 하나로 가는 겁니다. Yes or no. 네, 근데 이걸 일관되게 하셔야 돼요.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면은요, 어, 부모가 그것을, 아, 이게, 이, 이게, 이게 끝이 안 나요. 이랬다 저랬다 하시면 끝이 안 나고 계속 그것이 반복되거든요. 네, 일관되게 요구에 대해서는, 아, 들어드린다, 안 드린다로, 아, 선택하셔서 그걸 실행하셔야 됩니다. 아, 네 번째, 아, 부모가 조금이라도 스스로 서고 혼자서 뭐를 했다, 아, 그리고 호소를 안 했다, 이런 상황이 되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크게 반응을 하시라는 거예요. 아까 호소에 대해서는 반응을 최소로 하시고, 반대로 뭔가 스스로 서고 변화를 하셨다 그러면은 아이고 우리 어머니 정말 잘하셨습니다. 대단하세요. 이게요, 아이들도 그렇게 하잖아요. 우리 갓난아기가 한 발짝 내딛었어요. 그러면은 그냥 부모들이 호들갑 떨고서 이렇게 과잉 반응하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의존하는, 음, 부모가 나한테 의존할, 조금 처음에는 이상하겠죠. 이게 부모한테 이렇게 과잉 반응하는 게 이상하지만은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한번 해보세요. 네, 과잉 반응하기. 네, 변화에 대해서는 과잉 반응하기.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가, 어, 호소가 많은 부모한테 시달리다 보면은요, 자꾸 부모를 멀리하게 돼요. 이게 정말 최악이거든요. 네, 자꾸 멀리하게 돼요. 네, 감정적으로나 또는, 어, 진짜 그렇게 하게 된다는 거죠. 아, 제가 하라는 훈련 하시면서 해보세요. 그러면은 부모와 함께 하기가 됩니다. 네, 부모의 호소는 줄어들고 나도 부모 되기가 편하고 효도도 좀 더 쉽게 하고 이전같이 좀 더 부모와 자식 간에 이렇게 더 즐기게 되고, 네, 이게 함께하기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새로 시작해 보겠습니까?